난감 박사의 파워연구소.
친구들 안녕! 나 기억하지? 그래, 나 천재 난감박사야. 오늘은 친구들이 그렇게 기다렸던 라이드킹 한국 정식 발매판을 가지고 놀아볼 거야. 짜잔! 자, 친구들, 동물합체 라이드킹 애니멀 큐브 7번, 8번, 9번이 들어있대. 자, 여기 옆에 보면 7번 큐브 크로커다일, 8번 큐브 울프, 그리고 너 9번이지? 그렇지. 9번 큐브 라이노스. 세 대가 합체해서 라이드킹이 되는 건가 봐. 자, 그리고 오, 여기 이때까지 나왔던 그 큐브 친구들이 쫙 다 있는데, 뭐 1번 큐브 이글, 2번 샤크, 3번 라이온, 4번 elephant, 5번 타이거, 6번 고릴라, 그리고 이 무기들, 무기로 사용했던 기린과 mole, bear, 그리고 배트까지 합체하면, 이 라이드킹과 합체하면 와일드 라이드킹까지 된대. 우리 이것까지 해보자. 알겠지? 자, 한번 뜯어볼까요? 나는 장난감 뜯을 때가 제일 좋더라. 새 거거든. 자, 보자. 와, 이번 라이드킹은 엄청 큰데. 보자. 호. 자, 이렇게 상자를 열면 설명서가 있죠. 하지만 난 천재니까 안 보겠어. 자, 그리고 여기 딱 있다. 딱 보면 7번, 8번. 또 7번, 8번부터 볼까? 아까 7번 뭐였지? 7번 크로커다일. 크로커다일부터 한번 볼까요? 짜잔. 자, 이때까지 나왔던 친구들과 똑같고, 이렇게 7번 사각형 모양이 있어. 이거를 동물로 변신시켜 볼까? 자, 이야, 차, 차, 비, 자, 이거는 꼬리가 되고요. 이렇게 입을 싹 벌려주면 짜잔! 끝인가? 끝이네. 자, <laughs> 7번 큐브 뭐라고? 크로커다일. 자, 크로커다일. 와, 자, 악어답게 입이 엄청 길고 크죠? 이빨도 엄청 싸납게 있고, 꼬리도 되게 귀엽게, 되게 귀여운 노란색 크로커다일. 그리고 8번 울프를 볼까? 아, 울프가 이게 그거네. 은색이네. 그럼 얘가 금색인가 봐. 맞나? 자, 8번 볼까? 똑같은 크기에 8번, 이렇게 정확히 8번이라고 써있고, 울프 얼굴이 여기 숨어있어. 자, 그럼 어떻게 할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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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어? 이거 아닌데? 아, 끝! <laughs> 짜잔! 울프 8번. 울프와 크로코다일. 울프는 되게 멋있게 생겼어. 친구들 봐봐. 짱이지? 이 눈도 빨간색이고 이빨도 이러고 있는데 아주 멋있는 울프와 크로코다일. 자, 세 번째 뭐였죠? 그렇지! 큐브 라이노스. 부품이 아주 많은데, 자, 세 가지예요. 자, 하나씩 뜯어볼까. 자, 이 라이노스는 큐브 모양이 아니라 이렇게 큐브들을 움직일 수 있는 이렇게 큐브 친구들이 있으면 어디 있어? 7번. 이거를 이렇게 태울 수가 있더라고. 이렇게 태워서 움직일 수 있는 뭔가 이 이동 수단이 될 수 있는 그런 친구예요. 자, 한번 완성을 해봅시다. 일단 이렇게 밑에 바퀴도 있고 갈 수 있고, 앞에를 보면 여기 써있다. 9번! 9번인데, 자, 여기도 이렇게 바퀴가 달려있지? 자세히 보면 여기 이렇게 연결하는 데가 있어요. 그런 다음 이렇게 뿔 모양이 있어. 뿔 모양을 합체시켜주면 짜잔! 어머, 빠졌네. 9번 큐브 라이노스. 라이노스가 완성이야. 다 보면 친구들 그냥 기차 모양이 아니야. 자세히 보면 이렇게 코뿔소답게 여기 코에 뿔이 있고 여기 눈이 있어. 보여? 신기하지? 멋있게 생겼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자, 트레인포스처럼 기차처럼 기차놀이를 할 수 있어요. 자, 보자. 아이고, 아이고. 이게 7번. 오늘 여러분 7번. 이게 뭐였지? 그렇지. 큐브 크로코다일. 이거 8번. 8번 뭐였지? 그렇지. 큐브 울프. 그리고 마지막으로 엄청 긴 이 큐브 9번 라이노스야. 이 세 개를 합체해서 라이드킹. 라이드킹으로 변신하니까 한번 합체해볼까? 이제 라이드킹으로 만들어 볼 거야. 자, 우선 이 9번 라이노스를 분리하고, 분리하면 여기 위에 뿔을 빼줘. 그런 다음에 이걸 세우면 이렇게 다리 모양이 되죠. 이 다리 모양 9번이 적혀있는 이 큐브 모양 판을 열어줘. 그런 다음에 뒤로 돌려준 다음 세워주면 다리가 완성돼요. 자, 뒤에 달려 있었던 이 열차 부분을 위로 탁 꽂아주면, 자, 몸이 완성되지. 자, 그러면 이렇게 머리부터 한번, 여기 친절하게 8번이라고 써 있어. 8번. 8번을 여기다 꽂습니다.
그러고 팔을, 오른팔이 크로코다일인데 이렇게 이 옆에 보면 팔을 꽂는 이 팔 부분이 숨어 있어. 이거에 이렇게 팔을 꽂아주고, 왼팔을 뿔 모양이었던 뿔을 왼팔에 꽂아주면 오른팔 왼팔 완성! 자, 마지막에 이 8번 큐브 울프의 부품을 이렇게 좀 내려주면 얼굴이 짜잔 나타나지? 이 얼굴까지 나타나고 세 가지 7번, 8번, 9번 합쳐서 라이드킹 완성이야! 자, 친구들, 라이드킹을 만들어 봤으니까 이제 와일드 라이드킹, 이 애니멀킹, 와일드킹, 그리고 라이드킹까지 다 합쳐봐야겠지? 그치, 나 너무 기대되는데. 자, 이때까지 나왔던 친구들 다 가져와 봤어. 1번, 2번, 3번, 4번, 5, 6, 7, 8, 9번까지. 그리고 무기로 변신하는 무기 친구들 4명까지 다 가져왔어. 한번 합체해볼까? 이게 다 필요하대. 신기하지? 자, 시작한다. 자, 일단은 기본이 되는 라이드킹에서 시작할 거야. 9번의 라이드킹을 먼저 만들어 봅시다. 라이드킹. 자, 라이드킹 몸체에서 시작할 거야. 자, 맨 처음에는 1번, 1번, 1번. 진짜 친절하게 여기 1번 써있어. 1번을 딱. 그리고 뒤에 여기 6번, 6번이 써있거든? 고릴라 6번을 끼워주고, 그런 다음 여기, 여기는 안 써있지만 5번이라고 보이지? 이 타이거 5번의 어깨에, 그리고 샤크 2번을 왼쪽 어깨에. 자, 이제 팔이 있어야겠지? 자, 팔은 똑같이 크로코다일. 이번에는 입을 피지 않는군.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짠! 이게 주먹인가 봐. 주먹 엄청 크다. 왕주먹이네. 그리고 울프를 끼워주고, 자, 다리를 만들어 봐야겠지. 다리는 순서대로 3번, 4번 순서대로 밑에 끼워주는 거예요. 짜잔! 그러면 벌써 와, 진짜 엄청 커졌다. <laughs> 와일드 라이드킹이 거의 다 만들어졌어. 하지만 이 친구들을 계속 붙여줘야 돼요. 자, 왼쪽 여기 허벅지에는 큐브 베어를 일자로 만들어서 어딨니?
여기 왼쪽에 찰칵 찰칵 소리가 날 때까지 차! 어우, 좋았어요. 자, 오른쪽에는 배트. 큐브 배트를 배트 탁 찰칵. 자, 그리고 오른쪽 무릎의 다리에는 모를 길게 해서, 오, 좋아. 탁, 오, 이거. 그리고 왼쪽엔 기린을 찰칵. 우와. 자, 그리고 라이드킹의 왼손이었던 이 투구를 돌려보면 짜잔! 와일드 라이드킹의 얼굴이 보여. 여기 가운데 탁 껴주면 와일드 라이드킹의 얼굴까지. 엄청 크다. 그리고 애니멀킹의 그 얼굴이었던 빅킹 소드를 오른손에 껴주고요. 그리고 왼손에는 큐브 고릴라가 갖고 있었던 캐논에 껴줍니다. 왼쪽은 어디지? 여긴데? 여기구나. 우와, 다 껴주면 왼손엔 캐논이 달리고 오른손엔 빅킹 소드가 있는 와일드 라이드킹이 완성됐어! 자, 친구들, 와일드 라이드킹 정말 멋있지? 야, 나도 진짜 멋있고 엄청 강력해 보여. 왼손에 캐논도 오른손에 칼도 어떻게 사용해서 악당과 싸울지 정말 기대되는데, 친구들도 이 와일드 라이드킹 그리고 아까 라이드킹까지 어떤 악당들이랑 싸우는지 앞으로도 잘 지켜봐달라고. 알겠지? 좋았어. 그럼 친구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
난감 박사의 파워연구소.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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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